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이제 11월 3일이 미국 대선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미국의 선거 제도에 대한 영상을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굉장히 독특한 대통령 선거 시스템인 선거인단 제도에 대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미국 대선 때가 되면은 이 대선 결과를 지켜보는 우리 같은 외국인들은 물론이고 미국인들도 큰 혼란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이제 미국의 대통령 선거제도, 이 선거인단 제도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이죠. 이 선거인단 제도가 있기 때문에 대다수의 국민들의 표를 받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미국 역사에서 5번 있었습니다. 최근에 알고어와 힐러리 클린턴이 이런 방식으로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지게 되면서 사람들이 또 한 번 선거인단 제도가 정확하게 뭐냐, 이런 제도를 왜 가지고 있냐 미국이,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거죠. 미국의 독특한 정치 시스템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미국의 이름을 보면 됩니다. 우리가 미국을 USA, United States of America 이렇게 부르는데 These United States of America라고 앞에 these라는 복수형 수식어를 사용을 하거든요. 마치 나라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이 나라 이름이 왜 이런 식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미국이 어떤 상황에서 건국이 됐는지 그 건국 초기로 돌아갈 필요가 있고요. 그 건국 초기 스토리를 통해서 미국의 선거인단 제도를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일단 이 미국의 민주주의를 갖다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 분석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알렉시스 드 토크빌이라고 하는 프랑스 외교관이고요. 미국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미국 민주주의의 역사에 관련된 책을 썼죠. 프랑스의 민주주의와 미국의 민주주의를 비교하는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이 미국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프랑스의 민주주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왕정이 공고하고 국가의 기틀이 만들어져 있는 나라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그 왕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국민들이 다수결로 결정을 하는 방식으로 갔다. 그래서 결국 이 국가의 권력이 정부에 집중돼 있는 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그닥 큰 불만을 제기하지 않고 그 정부의 결정권자들을 내 손으로 고를 수 있다는 것에 만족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남의 간섭을 받기가 얼마나 싫었는지 목숨을 걸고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서 자기네들 나름대로 공동체를 만들고 스스로 규율을 만들고 자유롭게 살아가던 여러 동네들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출발을 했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동네가 따로따로 할 수 없는 큰 공동 프로젝트가 생기게 되면 자기네들 나름대로 주권을 가지고 있는 작은 공동체들이 중앙정부라는 걸 만들어서 권력을 조금 떼주게 된다라는 겁니다. 즉 프랑스의 민주주의는 위에서 권력을 떼서 아래로 뿌리는 것이라면 미국의 민주주의는 아래에서 권력을 떼서 위로 살짝 모으는 형태로 진화를 했기 때문에 그 민주주의가 단어는 같을지 몰라도 본질적으로 형태와 정신이 같을 수 없다라고 분석을 했어요. 미국이 영국을 쫓아내고 독립을 이룬 다음에 이 13개의 state가 오늘날은 주라는 뜻으로 쓰이지만 원래는 국가라는 단어잖아요. 13개의 주권을 가진 state의 대표들이 필라델피아에 모여서 더 큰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정관을 쓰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Constitutional Convention이고 거기서 수많은 다른 이권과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는 여러 state들이 동의를 할 수 있는 여러 협상을 통해서 만들어진 document가 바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의 헌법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진 초기 민주 헌법, 프랑스의 헌법과 미국 헌법을 비교해보면 느낌 자체가 굉장히 다릅니다. 프랑스의 헌법은 이미 체계가 갖춰져 있는 국가의 권한을 왜 민중한테 나눠줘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형태로 나눠줘야 되는지를 갖다가 정리한 이상적인 document라면, 미국은 13개의 서로 다른 목표와 다른 이권을 가지고 있는 주에 수많은 이렇게 타협을 통해서 만들어진 일종의 비즈니스 document 같은 느낌을 주거든요. 이런 타협, 협상의 과정을 굉장히 자세히 묘사한 책이 있는데 그 책의 제목이 A Brilliant Solution, 천재적인 솔루션이에요. 18세기는 우리가 이제 계몽주의 시대라고 그러고, 계몽주의 시대의 부르주아 계층들, 이 미국의 헌법을 제정한 사람들, 우리가 흔히 Founding Fathers, 건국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교육은 그리스 로마의 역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이 영국에서 독립을 한 다음에 이 왕이 없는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 당시 초기 미국인들이 알고 있는 모든 다른 나라들, 즉 유럽의 군주 국가들은 전부 다 왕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공화정이라고 하는 생각이 어디서 나왔냐라고 하면은 사실 수천 년 전에 멸망한 나라들, 즉 아테네와 로마의 황금기에 대한 이상에서 나왔어요. 고대 아테네와 로마 초기의 정치 형태가 의회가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공화정의 형태를 띠고 있었기 때문에 Constitutional Convention에 모여있는 건국 아버지들도 미국이라는 나라를 만든다면은 의회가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공화정의 형태를 띄어야 된다라는 것에서는 대체로 동의를 하고 있었어요. 또 18세기의 이 신사 부르주아 계층들이 대체로 동의하는 두 번째 내용이 있는데, 그거는 좀 여러분이 놀라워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민주주의, democracy라는 단어를 나쁜 단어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스 로마의 문헌에 나온 민주주의라는 단어는 지금과 뉘앙스가 굉장히 달랐어요. 고대 아테네와 로마의 공화정은 절차에 의한 정치였습니다. 이 절차는 권력을 분산시키는 것이 그 목적이었죠. 한 사람이 자기 맘대로 뭔가를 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가끔씩 demagogue라고 그리스어로 불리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민중선동가라는 뜻이죠. 이들은 이 절차를 무시하고 일반 평민들의 과반수의 지지를 받게 되면서 민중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중간에 있는 계층들을 다 묵살해버리는 그런 정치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대표적인 예가 이제 고대 로마의 율리우스 카이사르라는 사람이죠. 공화정을 종말시켜버린 이 사람이 스스로에게 주었던 타이틀이 있죠. Dictator라는 타이틀이 오늘날 독재자로 쓰일 정도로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 가장 피해야 될 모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민주주의에 대해서 이 건국 아버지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직접 인용문을 갖다가 찾아봤거든요. 뉴욕 대표로서 헌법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알렉산더 해밀턴은 뭐라고 그랬냐면요. 만약에 우리가 너무 민주주의 쪽으로 치우치게 된다면 우리는 왕정이나 또 다른 형태의 독재로 뻗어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고대 그리스와 로마 역사에서 얻은 이들의 교훈이에요.
또 토마스 제퍼슨, 이 사람은 민주주의라는 것은 51%의 사람이 나머지 49%의 사람의 권리를 빼앗을 수 있는 제도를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임스 매디슨, 이 사람도 이제 버지니아 출신이죠. 민주 국가들은 대체로 그 삶이 짧았고, 그러니까 나라가 금방 망했다는 겁니다. 그 생이 짧았고 그 죽음은 폭력적이었다. 삼두 정치에 의한 내전이 있었던 그런 상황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매사추세츠 대표였던 존 애덤스는 뭐라고 그랬냐? 민주국가 중에서 자살을 하지 않은 민주국가는 없다. 이것도 이제 아테네와 그 로마가 결국 독재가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제 국가 원수를 일반 민중 과반수의 지지를 받는 사람으로 한다라는 것은 사실 건국 아버지들의 사상에 근본적으로 어긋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초기에는 대통령이라는 자리를 아예 만들지 말자. 왜냐하면은 로마 시대나 아테네의 역사를 보면은 의회에서 집정관이나 호민관 같은 걸 임명하게 되면 집정관이나 호민관이 파퓰리즘 정치를 하게 되고 공화정이 무너지는 경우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아예 대통령이라는 자리를 만들지 말자라는 얘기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 당시 다른 유럽 국가들이 모두 다 왕정이었기 때문에 국가 원수가 없으면은 뭐 협상이라든지 조약에 사인을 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만들게 됩니다. 그 어쩔 수 없이 만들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이 대통령이 영어로 뭔지를 보면 돼요. President입니다. Pre는 라틴어로 앞이라는 뜻이고 sidere는 앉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대통령을 의회에서 컨트롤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의회에서 대통령을 뽑자라는 제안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의회에서 뽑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당시 이제 의원 숫자도 정해져 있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 인구가 당시에 가장 많았던 매사추세츠나 버지니아 같은 주와 사이즈와 인구가 적었던 로드 아일랜드나 커네티컷 같은 주 사이에 이권 충돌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그 이권 충돌을 조율해가는 과정에서 오늘날 선거인단 제도가 태어나게 되는 거죠. 일단 의원 숫자에 대해서 어떤 충돌이 있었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커네티컷이나 로드 아일랜드 같은 주들은 사이즈도 작고 인구도 적습니다. 그런 주들은 당연히 인구 비례로 각 주의 의원 숫자를 배정받는 것에 반대를 했을 거예요. 그들의 논리는 대략 어땠냐면요. 주권 국가들이 국제회의에 대표를 보낼 때 인구 비례로 보내진 않죠. 그래서 이제 주의 사이즈에 관계없이 주별로 똑같은 의원 숫자를 배정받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거기에 비해서 이제 인구가 많은 주들은 뭐라고 했냐면은, 아니 우리가 세금도 내면 더 낼 거고 전쟁이 나면은 군인들도 더 많이 보낼 거고 물자도 더 많이 공급을 할 텐데 결정권이 똑같은 거는 안 된다. 이렇게 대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솔루션을 내게 되냐면은 의회를 상원과 하원으로 나누고 상원은 각 주별로 무조건 2명의 의원이 배정이 되고 하원은 인구 비례로 의원 숫자를 정하는 시스템을 만들게 되고 이 시스템이 오늘날까지 유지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설상 의원이 대통령을 뽑는 제도를 만든다 그래도 이제 하원이 뽑느냐 상원이 뽑느냐에 따라서 주별로 가지고 있는 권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선거를 할 때 각 주가 가지고 있는 표의 숫자는 상원과 하원의 숫자를 합친 걸로 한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날은 이제 의원들이 표를 행사하지 않고 선거인단이라는 다른 사람들이 이제 대표로 와가지고 표를 행사하게 되지만 각 주에 배정된 표의 숫자는 아직도 상원과 하원의 숫자를 합친 걸로 하고 있습니다. 건국 당시 건국 아버지들의 굉장히 중요한 중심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개인주의와 지방분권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의회가 제대로 작동을 하려면 이 의원 개개인이 자기의 경험, 자기 동네에서 쌓아온 자기만의 지혜, 자기의 소신과 철학을 가지고 각 표를 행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정당의 탄생이었어요. 이 정당이 탄생하게 되면은 자기의 소신과 반대가 되더라도 자기도 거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개인주의와 지방분권에 기반을 하고 있는 미국의 헌법 정신이 훼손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의원들이 대통령을 뽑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있느냐. 워싱턴 DC에서 다 같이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서로 간에 친한 사람도 생기고 미워하는 사람도 생기고 결국 패거리가 생기게 될 거라는 거죠. 자기 패거리에 속한 사람이 대통령 선거에 나왔을 때 그 사람을 뽑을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중앙 정치에 관여되지 않은 사람을 각 주에서 대통령 선거 때만 숫자대로 올려보내서 대통령 선거만 딱 하고 다시 내려가야지 붕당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나이브하고 이상주의적인 생각에서 선거인단이라는 미국에만 있는 독특한 제도가 생기게 되는 거죠. 선거인단 제도가 만들어졌을 때 건국 아버지들이 생각했던 것은 디스트릭트 제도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뉴욕에 몇 개의 표가 있다라고 하면 그 표만큼의 지역구로 나눠서 각 지역구별로 선거인단을 하나씩 뽑고 그 선거인단이 모여서 이제 워싱턴 DC로 올라온다는 거죠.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일단 미국이 땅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뭐 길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뭐 전화 같은 것도 없었기 때문에 투표함을 갖다가 주 전체 다 뿌린 다음에 다시 걷어들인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첫째, 실용적인 문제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그 당시에 통신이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 중에 일반 사람들한테 마음에 드는 사람을 골라라 그러면 누군지 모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하지만 자기 동네에서 가장 판단력이 좋은 사람은 누군지 알겠죠. 그래서 각 디스트릭트별로 그 동네 사람들이 사람 잘 본다라는 사람을 뽑아서 선거인단 숫자에 맞춰서 각 주에서 워싱턴 DC로 올려보내면 선거인단은 대통령 후보들을 직접 보고 그들의 말을 직접 들어볼 기회가 있을 것이고, 그때 가서 이 선거인단의 주관으로 누구를 뽑을지를 판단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게 선거인단 제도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당이 없으니까 자기 주의 대다수가 뽑은 사람과 다른 방식으로 투표를 할 수 있도록 선거인단한테 판단의 권한이 주어져요. 하지만 이제 선거인단으로 어떤 사람들을 올려보낼지, 그 선거인단을 어떻게 선출할지는 각 주의 자유에 맡겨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거인단 제도가 초기부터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조지 워싱턴이 은퇴한 다음에 2대 대통령 선거부터 바로 정당이 생기거든요. 인간의 본성인가 봐요.
정당 정치의 시대가 열리면서 원래 건국 아버지들이 꿈꿨던 디스트릭트 시스템이 없어지고 지금 우리한테 익숙한 제너럴 티켓이라는 것이 생기게 돼요. 다시 말하면은 주 전체에 사람들한테 어떤 정당의 대통령을 지지할 거냐라는 걸 물어보고 이긴 당이 그 주에 할당된 선거인단 전체를 갖다가 자기 당 출신으로 깔아버리는 그런 시스템이 된 거죠. 그 주에서 한 명 차이로만 어떤 정당이 이기더라도 선거인단의 표를 다 가져가게 되는 오늘날 그렇게 문제도 많고 말도 많은 시스템이 이 헌법의 정신이 왜곡되면서 만들어진 거고 결국 미국도 붕당의 시대를 맞게 되는 거죠. 사회 시간에 국가의 3대 요소 그러면 뭐 국토, 국민, 주권 이렇게 배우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한국 사람들은 이제 국민에 가장 큰 초점을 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 역사도 한국인들은 우리 역사라고 하는 이유가 조선에 살던 사람들이 그대로 우리들의 할아버지들이고 증조 할아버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 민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나라다라고 여기는 것 같은 거죠. 하지만 미국의 역사를 보면은 처음에 미국은 동부에 모여있는 13개의 주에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50개가 넘는 뭐 알라스카나 하와이처럼 처음에 생겼던 미국과 굉장히 멀리 떨어진 땅도 지금은 미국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국경이 계속 움직였다는 겁니다. 역사 동안에. 그리고 이민의 국가이기 때문에 국민의 composition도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과 이 사람들의 후예가 미국인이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 땅 안에 있는 사람 미국 사람이다라고 얘기도 할 수 없다면 미국인이라는 걸 어떻게 규정하냐는 겁니다. 시민권을 받을 때 하는 선서, 내가 이제부터 미국의 헌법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선서를 한 사람들과 그 후예들이다. 이렇게 미국인이 정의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대통령도 선서를 할 때 헌법을 수호하겠다라고 선서를 하고 군인들도 전쟁에 나갈 때 나는 미국의 constitution을 지키러 간다. 헌법을 지키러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미국은 헌법이 곧 나라예요. 헌법에 손을 댄다는 것은 나라 자체의 정체성을 바꾼다는 얘기가 됩니다. 선거인단 제도는 헌법에 굉장히 깊숙하게 원문에 들어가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아무리 비판의 목소리가 많아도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이제 그 포퓰리즘이라는 단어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이 포퓰리즘이 건국의 아버지들이 두려워했던 democracy와 상당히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포퓰리즘을 두려워했던 건국 아버지들이 지금의 정치를 보면 무슨 생각을 할지 좀 궁금해지기도 하고 또 11월 3일에 세계 역사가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엔 또 더 재미있는 역사 문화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제가 오늘 이제 그 선거 관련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치가 같은 차림을 했는데 넥타이를 멜 때 고민을 했어요. <laughs> 빨간색을 매면 이제 공화당 지지자처럼 보일 거고 파란색을 하면 이제 민주당 지지자처럼 보일 것 같아서 파란색과 빨간색이 둘 다 <laughs> 들어있는 넥타이로 중립적으로 이런 넥타이를 하고 오늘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